오늘은 내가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날. 그런데 까먹고 준비하지 못했다. 나 어떡하지? 긴장되니 화장실이 자꾸만 가고 싶네. 아니, 이게 뭐야? 화장실 상태가 왜 이래? 감자밭이네, 감자밭이야. 집사야, 화장실 좀 치워줘. 내 말이 안 들리나. 속이 끓는다, 끓어.
어? 어디서 주전자 소리 나는데?
춘식아, 왜 그래? 너 코가 빨개졌어.
집사가 화장실 청소를 안 해줬어.
헐, 우리가 화장실에 얼마나 예민한데. 이렇게 놀 정도는 돼야 한단 말이야.
지저분한 화장실은 생각만 해도 극혐.
내 친구 동식이는 화장실 더럽다고 참다가 병원까지 갔잖아.
그래, 오늘의 주제는 이거다.
화장실 얘기해주는 거야?
오, 좋은 생각이야.
춘식아, 떨지 말고 잘해봐.
그래, 먼저 고양이에겐 화장실이 많아야 돼. 한 양이당 플러스 1이 좋아.
그러면 둘이면 세 개, 셋이면 네 개, 넷이면...
그만. 그리고 청소는 정해진 시간에 해야 좋아.
왜?
우리의 감자와 맛동산으로 건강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이지.
감자랑 맛동산이 뭐야?
집사들이 쉬야를 감자라 하고 응가를 맛동산이라고 하잖아.
헐, 역시 집사들이란.
건강한 친구들의 평균 감자 개수는 3개에서 4개, 맛동산은 1개에서 2개가 적당해.
오케이, 난 오늘 다 채웠고.
개수만 중요한 게 아니야. 크기도 확인했어?
에? 그런 것도 봐야 해? 덮어버렸는데.
물론이지. 감자는 크기도 중요해. 평소에 이 정도라고 해보자. 여기서 2분의 1 가량 작아졌다면 방광염을 의심해봐야 해. 만약 반대로 크기가 평소보다 2배 이상 커졌다면 신장질환이나 당뇨를 의심해봐야 돼. 화장실을 가지만 감자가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. 여러 개 질환이 있을 수 있어.
아, 진짜? 나도 확인해봐야지. 춘식아, 내 화장실 좀 봐줘.
어디 한번 볼까?
어, 완벽한 맛동산이네.
음? 난 오늘 저런 모양 아니었는데. 나는 이런 모양이었어.
<gasps> 오늘 평소랑 다른 일 있었어?
배고파서 많이 먹은 것 빼곤 다를 거 없었는데.
그거네. 과식을 하면 그럴 수 있어.
헉, 나 큰일 난 거야?
아, 단순히 과식 때문이면 하루 이틀이면 나아져.
<laughs> 마일로가 먹을 간식 내가 먹어야지.
다른 모양의 응가도 있어. 맛동산이 토끼똥 모양이라면 그건 변비야.
헐, 내가 요즘 그래. 안 나와.
숨무야, 언제부터 그랬어?
이틀 됐어.
변비엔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최고지.
유산균을 먹는 것도 도움이 돼.
나도 집사한테 달라고 해야지.
얘들아, 이 정도면 완벽하게 이해했어?
집사도 잘 이해한 것 같아.
동식이한테도 알려줘야지. 여보세요? 동식이냐?
이제 더러운 화장실은 NO. 어디 보자. 아주 깨끗해졌구만. 드디어 쾌변했다. 집사야, 내 응가 어떤지 봐봐. 대신 냄새는 책임 못 져. <laughs>